이번 무안 항공기 사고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이 사고로 이 백칠십 명 가까이, 백팔십일 명 가운데 백칠십구 명이 전원 숨진 것으로 이렇게 보도되어 있어서 엄청난 참사인데, 자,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비행기가 새 때와 부딪혀서 그래서 거기 활주로에 닿기 전에 이미 랜딩 기어가 펴지지 않았다. 뭐 이런 이유가 있는데, 그런데 이 의문인 것은 이 전문가들도 이 상황에서 보면 음, 먼저, 먼저 엔진 쪽에 먼저 폭발이 있었다. 폭발이 있었다. 아, 그리고 이걸 촬영한 쪽이 엠비씨였습니다. 그런데 이 엠비씨가 이 쭉 따라가면서 비행기가 벽에 부딪힐 때까지 전혀 촬영 기자가 동요도 하지 않고 놀라지도 않고 마치 알고 있은 듯이 이렇게 촬영을 했다는 점. 또 하나는 어, 이게 나무위키에서는 하루 전에 이 사고가 있다 하는 것을 예고를 해놨습니다. 하루 전에. 정말 놀라운 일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 무안항공 관련해서는 지난주 금요일 날 주식시장이 하, 어, 폭락을 했습니다. 중간에, 장중에. 자, 이런 걸 보면은, 자, 누군가가 이 사건이 일어난 것을 알고 있지 않을까? 알고 있지 않을까? 우선 몇 가지 제가 갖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아주 놀라운 일들인데, 예. 자, 제주항공, 여기 보면 나무위키에, 나무위키에 예, 제주항공 활주로 이탈 사고, 여기 보면은 어, 어제 올려온 거입니다. 어제 올라온 걸, 어제. 자, 여기 십구 시간 전 돼 있습니다. 십구 시간 어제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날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에 제주공항, 어, 여기 이 편이, 자, 태국 방콕에서, 어, 대한항공 무안군으로, 어, 착륙 도중에 불명의 이유, 이렇게 돼 있으면 나무위키. 자, 나무위키에서 지금 미리 이 사고에 대해서 어제 이 기사가 올라왔다. 어제 올라왔다. 사고 나기 전에 이게 올라온 게 자체로 이해가 안 되는 대목입니다. 저 또 하나는, 어, 이 나무, 어, 위키뿐만 아니라, 어, 지금 여기 보면은, 어, 이 주가가, 무안항공의 주가가 어제, 어제 장중 한때 거의 하한가까지, 그러니까 그, 어, 금요일입니다. 오늘 토요일과 일요일은 장이 안 열리니까 여기 보면 파란 점이 나와 있는데 이게 하한가까지 내려간 겁니다. 자, 이런 걸 보면 누가 알고 있었다. 누가 알고 있었다. 이러지 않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 그래서 깜짝 놀랄 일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걸 촬영한 쪽이 바로 엠비씨입니다. 엠비씨. 에, 이 영상을 찍은 것이 자, 이 엠비씨인데, 자, 이 영상을 찍은 것이 엠비씨인데, 자, 여기 보면 깜짝 놀랄 정도의 이 엠비씨. 그러니까 비행기가 쭉 내려와서 쭉 활주로를 가서가 벽에 쾅 부딪히는 것까지 이거를 아주 담담하게 촬영한 쪽입니다. 엠비씨가. 자, 그리고 어, 지금 한 전문가가 이 건과 관련해서 제가 저희한테 알려온 소식이 이렇습니다. 첫째, 자, 영상 사역을 이십오 년째 해온 사람이 있습니다. 영상, 그러니까 이 선교 사역을 이십오 년째 영상을 찍어서 보도한 사람인데, 이번 사건은 계획 테러일 가능성이 아주 크다, 이렇게 제보를 해왔습니다. 첫째, 랜딩 기어 이상을 감지를 했고 정상적인 파일럿이면 하강을 멈추고 선회하면서 관제탑의 명령과 군의 도움을 받았을 것이다. 그래서 바로 내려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냥 하강을 했다는 거죠. 자, 우측 엔진 폭발 장면을 보시면 우측에 엔진이 펑 하고 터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비행기를 그걸 또 엠비씨 찍었습니다. 우측 엔진 폭발 장면을 보시면 버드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바로 기폭제인 걸 알 수가 있다. 기폭제. 폭탄 같은 게 있다는 겁니다. 그 정도 충돌이면은 미세하게라도 엔진 앞쪽에서 일 차 충돌 후에 이 차 새의 파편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이 차 새의 파편이 전혀 없다. 무안 공항처럼 널널한 곳은 언제든지 원할 때 터트릴 기폭제들을 여기저기 설치할 수 있다. 그러니까 무안공항이 이게 뭐 서울 어, 김포공항이나 또는 어, 인천국제공항과 달라서 이거는 아주 널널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폭제를 언제든지 설치할 수 있다. 어, 그리고 전봇대 각도를 보면은 낙지 공판장에서 북쪽으로 서서 촬영을 할 수 있는 논밭 근처 은폐지가, 촬영할 수 있는 곳, 어, 은폐지, 숨을 수, 숨을 수 있는 곳이 널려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우측 엔진 폭발 장면의 거리로 볼 때 파일럿이 한패이거나, 지금 이 비행서, 비행기 조종하고 있는 파일럿이 한패이거나 어, 조종실이 제압당한 상태가 아닐까. 조종실. 그러니까 조종실이 누군가의 제압을 당해가지고 그래서 폭발당한 것이다. 선회를 안 하더라도 동체 착륙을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에, 할 뻘밭이 널려 있는데, 동체 착륙을 안전하게 뻘밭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벽에 부딪히지 않고 뻘밭이 안전하게 널려 있는데 굳이 활주로로 수평을 유지하고 착륙을 했다. 속도를 전혀 줄이지 않았다. 자, 그러면서 어, 수평을 유지했다. 벽을 바로 들이다, 들이받은 겁니다. 자, 그러면서 낙지 공판장 옥상에는 테라스가 없습니다. 그냥 지문뿐입니다. 일요일 아침에 굳이 거기에, 그리고 일반인이 촬영했다면 폭발 순간 움츠를 했을 텐데, 그런데 전혀 흔들림 없이 완벽하게 촬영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여러 가지 영상들이 지금 촬영, 어, 폭발 당시에 영상들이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엠비씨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엠비씨가 촬영한 걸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최소한 어, 이 뭔가 이 실력자가 한 것이다. 공판장 직원이나 어부의 촬영이 아니라 위치도 너무 잘 지키는 각도와 높이, 사전 조사 후에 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이 착륙하는 장면을 쭉 이어가지고 촬영해가지고 벽에 부딪히는 장면까지 촬영한 걸 보면, 자, 이게 아주 실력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촬영을 엠비씨가 한 걸로 지금 추정되는데, 엠비씨 화면에 먼저 나와 있으니까. 아, 그래서 이거는 안에 촬영한 사람과 또 안에 비행기 안에 어떤 사람과 호응한 것 아닐까 하는 의혹입니다. 호응한 것 아닐까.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자, 이 구조 요청을 하거나 비행기가 바로 내려서 부딪히지 않고 뻘밭에 추락할 수도 있고, 그래서 계속해서 도움을 받는, 군의 도움을 받는, 선회하면서 바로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선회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았다는 거. 자, 그래서 제보자 보호로 숨어서 잠적했을 촬영자 둘, 아마 그 세 이상이 될 텐데, 그래서 이 촬영자가 누구일까? 누구일까? 그리고 블랙박스 회수하고 위성사진을 조사해야 한다. 이렇게 제보자가 알려왔습니다. 자, 이 영상은 지금 엠비씨가 지금 보도한 걸로 되어 있는데 그건 정확하게 안 씁니다. 이 엠비씨가 어디 자료를 받았는지 어쨌든 엠비씨에서 촬영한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아주 이상한 영상이 하나 올라와 있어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 무안 쪽에, 무안 쪽에
네, 지나갑니다. 주목해서 봐주세요.
중에 올라간 이후에는 모든 그 랜딩 기어가 이제 up되죠. 그래서 이 항공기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고요. 그래서 순항 중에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해서 이제 비행을 하게.
방금 보셨나요? 다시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공중에 올라간 이후에는 모든 그 랜딩 기어가 이제 up되죠. 그래서 이 항공기 안으로 들어가.
속도를 줄여갖고 봅니다. 화면에 또 광복이 뜹니다. 광복이 그, 그 위에는, 그 위에 글자가 하나 나옵니다. 숫자가 팔일칠.
일 초 동안 노출된 팔일칠 장면은 김정은의 팔일칠 방침으로도 의심받고 있는 상황이다.
탄핵 관련 팔일칠.
방침은 김정은의 직접 지령을 의미하는 것으로 실제 내려진 것이라면 최고도의 정치성을 가지며 최우선으로 집행하는 과제라 알려져 있다.
광복.
이 방침은 남한 사회의 혼란을 유도하고 북한의 체제 선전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배남 전략. 사건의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공정한 수사가 필요해 보인다.
자, 여기 제가 보니까, 어, 여기 보니까, 어, 팔일칠이라는 글자가 있는데 이게 아주 좀 뭐 의혹입니다. 아, 팔일칠. 자, 팔일칠은, 어, 이 일 초 아래 여기 무안 관련해서 이 엠비씨가 여기 이제 해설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게 자막에, 자막에 팔일칠, 팔일칠 나오는데 이 팔일칠은 과거에 김정일이가, 김정일이가 지령을 내렸을 때 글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화면에 갑자기 팔일칠 나오고 광복이라는 글자가 왜 나올까? 이 엠비씨가 지금 이 자막에 거의 노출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영 점 이 배속으로 보니까 여기 광복, 광복 그리고 팔일칠, 여기 보면 광복과 팔일칠이 나오는 겁니다. 광복, 광복이 나오죠. 거기 팔일칠, 광복 팔일칠, 영 점 이, 광복 위에 보면은 탄핵 관련 팔일칠.
일 초 동안 노출된 팔 일칠 장면은 김정은의 또 의심받고 있는 상황이다. 방심은 김정은의 직접 지령을.
자, 그러니까 이것을 어, 누군 온라인에 띄웠는데, 이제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니까 너무 좀 이상하다는 겁니다. 너무 이상하다. 자, 그래서 어, 지금 무안국제사고, 자, 여기도 어, 지금 나무위키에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나무위키에서 미리, 미리 이렇게 나와 있다. 그래서 어, 십칠 시간 늦게, 에, 이, 어, 이런 기사가 뜨는 거, 무안 사고에서 무안국제공항, 어, 공항으로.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에, 로서 이 시간이 이 보면 열 시 오십삼 분, 열일곱 시간 늦게, 열일곱 시간 늦게, 에, 일찍, 열일곱 시간 일찍 이, 에, 나무위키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게 떴다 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의혹이 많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다가, 아, 지금 또 하나 보면, 음, 어, 박주현 변호사가 아, 기-, 글을 올렸습니다. 박주현 변호사, 사전에 계획된 것이 아닐까. 박주현 변호사가 에스엔에스 올린 거. 자, 지금 무안사고 테러일 확률이 높다. 부정선거와 아, 진짜, 아, 내란이 드러나니까 쫄리는 세력이, 자, 뭔가 이 관심을 돌리기용이 아닐까 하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부정선거, 어, 기획 대량 살상의 범죄자들이 천국이 되어버린 건가? 자, 그래서 이 중국, 북한은 대한민국, 어, 지금 뭐 많은 사람을 죽여도 눈 하나 깜짝할 사람이 아닌데, 자, 그래서 이 뭔가 이 시간에 주식시장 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대량 매도한 세력들이 자, 의심스럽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 아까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린 것처럼, 어, 굉장히 의문, 의혹이 있는 내용들이 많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니 예, 지금 어, 보니까 자, 이게 이제 엠비씨가 이 영상을 촬영한 각도입니다. 이게 쭉 가가지고 폭파할 때까지 또 위에 떠 있는 것까지 다 이 엠비씨가 촬영을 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엠비씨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가 촬영한지 모르겠는데 엠비씨 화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지금 하늘 영상이랑 충돌 직전 이 영상들을 어떻게 알고 이렇게 찍었을까? 무안이 뉴욕만큼 많은 어, 사람들이 사는 동네도 아닌데 그 전에 알고 있었나? 그래서 처음에는 어, 사회부 기자로 돼 있다가 지금 보니까 목격자로 바뀌었다. 요 이제 글을 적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뭐 누가 기자를 숨긴 것 아닐까? 자, 그래서 숨긴 것 아닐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은 이미 여러 차례 제가 보여드린 바가 있어서 쭉 가서 폭발하는 거. 자, 그런 게 있어서 이게 왜 엠비씨에서 이 화면이 나왔을까? 누가 찍었을까? 엠비씨가 찍었을까? 엠비씨 찍었다고 단정을 하지 않겠습니다. 엠비씨 찍었을까? 그리고 지금 보니까 갑자기 목격자라고 한다. 그 엠비씨 그 화면에 갑자기 팔일칠, 그 팔일칠이라고 하는 것은 김정은이 사회의 불안을 조성하는 이런 지령을 내린 게 팔일칠이라고 합니다. 자, 거기다 광복이라는 글자가 싹 어, 오버랩되고 지나가는 거. 자, 그리고 전문가가 볼 때 이거는 어, 테러일 가능성이 많다. 지금 뻘밭도 많은데 왜 굳이 그게 벽에 부딪혔을까? 그리고 그 안에 그 파일럿이 제압을 당했던가 아니 한통속이든가 촬영한 사람하고 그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거 갑자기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 왜일까? 거기다가 이재명은 이 에, 사고 나고 한 시간 뒤에 내일을 향해서 쏴라. 거기다가 윤석열과 한덕수는 국민을 향해서 쏴라. 이 글을 올렸다가 저 막 비판 여론이니까 집어내렸습니다. 사고가 난 지 한 시간 뒤에 이런 글을 올렸다는 것 자체도 자, 뭔가 이상하다. 그래서 지금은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단정적인 이야기를 지금 하지 않겠습니다. 자, 누가 촬영했다든지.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의혹이 엄청 많다. 전문가들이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도 비행기도 그렇고 촬영한 지역도 그렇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블랙박스 회수와 우리 사회에 큰 혼란을 유도하는 세력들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정말 의혹이 사실이라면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자, 그래서 어, 이것이 테러일 가능성입니다. 가능성. 사고라고 보여지지만 그러나 조사를 해보면은 지금 제기됐던 이런 의혹이 진실로 드러나지 않을까. 깜짝 놀라운 일들이 많다. 주가 폭락한 것도 그렇고 정말 이게 하루 전에 나무위키에서 이렇게 무안 사고가 있었다 미리 예고를 해놨다는 것도 정말 이해가 안 되는 대목들입니다. 빨리 진실 규명이 이루어져야 할 것 같고 어, 이 희생자들에게는 명복을 빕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
이호근방송 구독, 좋아요는 좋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